오늘 김주혁이 먹방이다. 오늘의 먹방, 오늘의 먹방 주인공은.
근데 이거 잘라서
어, 이거 형님이랑 한 조각씩 나눠 먹으면 될 것 같고, 그치? 다 못 먹으니까.
매우면 어떡해?
어?
매우면?
매우면 망하는 거지. 음. 맛이 괜찮아? 좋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오, 김치.
맛있어 보여.
어, 진짜. 입맛 괜찮지? 그치? 튀긴 게 입맛에 맞네, 주혁이. 야, 이거 두 개 시키길 잘했다. 세 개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래도 맛있어. 엄마.
아, 이게 엄마가 해준 거보다 더 맛있다. 근데 그럴 수 있지. 왜냐면 엄청 오래된 집이잖아, 여기.
내가 이런 면을 싫어해.
아, 통통한 면? 아.
그래서 이거 칼국수.
음.
내가 국수 좋아해.
근데 우리가 진짜 배고프긴 했잖아. 그거 있었지. 근데 우리 아침에 안 먹은 건 아니야. 아침에 빵 먹었잖아.
좀 봐.
그럼 배가 안 고파.
응. 케이크랑.
그리고 우리 너무 걸어다녔잖아.
어?
좀 우리가 뭐 했지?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비행기 타고 조금 걸었구나.
어. <laughs> 아, 유튜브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귀여워.
짭조름하고 담백한, 담백한 게 맛있었어요.
아, 면은 어때?
면? 면은 장칼국수처럼 두툼해서 좋았고 그냥 토마토 뭐 해요.
어. 어. 다, 다른 사람들한테 추천해줄 만한 식당이에요? 자, 여기. 이거만 보면 된다. 안녕. 세븐일레븐? 어디?
여기 여기. 아, 아니, 빵이 아니구나.
어. 아, 빵 맞아. 약간 그 볼. 뭐야, 그거 삼다수가 있잖아. 우리나라 물.
제주 삼다수.
응.
나 이거 물.
다른, 응.
이건 뭐야?
밀크티. 그것도 맛있겠네. 여기에서밖에 못 먹는 거네. 대만에서밖에. 두 개 사면은 싸게 해준대.
짱구다.
어디 짱구?
근데 나 이거 하나도 안, 먹- 안 먹어봤는데. 어떤 맛이야?
어, 달콤한 우유? 첫 세븐일레븐 방문했고요. 각자 뭐 샀어요? 아, 물 두 병. <laughs> 예, 예, 물 두 병. 주혁이 뭐 샀어요?
저 이거 이거 이거.
아, 두 개 오레오 쿠키랑 이건 뭐야?
바나나 우유.
아, 아, 이거는 밀크티.
벌꿀우유.
어, 허니 밀크티. 그 다음에 또 한 개는 뭐 샀다고?
어린이 오레오.
어, 그거, 오케이. 저희가 아직 편의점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아가지고 대만 편의점에서 뭘 먹어야 되는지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일단 각자 먹고 싶은 거 샀으니까 다음에 편의점 방문할 때는 필수 구매해야 될 편의점 대만 음식을, 식품을, 그렇지, 식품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품. 입 대고 제대로 마시기. 야, 근데 내 목은 말라 했는데.
어때? 물맛이 어떻습니까?
한국 물맛, 물맛은 이랑 조금 다른.
아, 약간 달라?
저는 저는
아, 뭐라 해야 되지? 아, 기분 탓인가?
어.
어 똑같습니다. 한국.
아, 주혁이는 똑같고 역시 기범이는 확실히 미각이 민감해. 그치? 아. 평점은 여기가 더 낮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선택한 이유는 뭡니까?
그 빙수가 맛있어 보입니다.
아, 사진이?
네, 사진이 괜찮아 보인다.
아, 역시 사진빨. 역시 사진빨.
이걸로 가.
어, 가자. <clears throat> 우리도 횡단보도로 다녀야 되지 않아? 다음에 횡단보도로 다니자.
뭐야, 꺾어야 되네?
아, 꼬꼬 다시 탈출?
다시 탈출! 여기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직진, let's go.
계속 앞으로 가야지 나올 것 같아.
육백 미터니까 육백 발자국 가면 돼. 이거 건너서 저쪽 가면 있네? 오. 후덥지근하지? 추운 거 걱정할 필요 없지? 다니는 게 어때?
좋아.
좋아? 아. 어, 여기도 무슨 시장 거리네.
그럼, 빙수 먹고 가볼까?
그래서 잘. 어, 가보자.
야, 잠깐만, 저기가 왠지 더 탐나 보인다.
저기도 뭐 빙수집 하나 있... 어, 시몬 망고 쉐이크 아이스 여기다.
아니, 근데 왜 여기를 안 적혀 있네?
보자, 나 한번 볼게.
아니, 여기를 적혀 찍어.
이거 맞지? 여기 호텔 길 건너.
네, 아니, 근데.
어, 근데 뭐 사람 줄은 별로 없다.
네 눈빛이 왜 이래? 야, 이거 못 떨어뜨렸냐 또.
콘.
어. 야, 근데 이거 한 명, 이 아이스크림 맛은 배스킨라빈스 망고 진짜 잘 시켰다. 골고루 있으니까 좋다.
새콤하고 맛있네.
응.
시켰다는 약간 좀, 그 시켰다, 약간.
응. 아, 이번 여행하면서 걱정되는 건 없어?
걱정. 아빠가 진짜 대만 대만 이런다는 거 겁나 걱정됐다고.
<laughs> 아, 대만으로?
진짜. 아, 진짜 대만 대만.
대만, 대만. 대만, 대만.
진짜 겁나 깜짝 놀라서 나 진짜 안 갈 생각도 했다니까? 진짜?
근데 이제는 아빠 영어 하는 거 보니까 걱정이 안 돼?
뭐 잘못된 거.
아빠는?
아빠는? 뭐 별 걱정 없어. 뭐 기본으로 이렇게 잘해주고 있고.
골목길에서 키 큰, 키 큰 사람들에게 삥 뜯기는 거.
한 초등학생 두 명이랑 싸워도 질걸? 아빠도 원래 쉽게 지진 않아. 아빠 지독한 면 있는 거 알잖아.
응.
아빠는 맞고 또 맞고 맞아도 <laughs> 어, 포기 안 해.
응. 응.
응. 네가 죽든 내가 어 정확해.
포기는 배추세잖아. 네가 포기하면 내가 포기나 한번 해보자 이런 뜻이야.
그렇지. 아빠 스타일 정확하게 알지 그거는.
아빠 왜? 뭐지?
아니 내가 지는 건 아는데 내가 더 많이 맞을 것도 아는데 난 그냥 쉽게 죽진 않는다. 천천히 먹어.
한 입씩 한 입씩 먹었어?
에?
가위바위보?
에? 에? 나 안 먹어.
가위가위.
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나, 나 절대 안 줘. 나 절대 안 줘. 한 입도 안 먹을 거야.
아, 아.
한 입도 안 먹을 거야. 한 입도 안 먹을 거야.
한 입도 안 먹어. 안 나면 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나 한 입도 안 먹을 거야, 나.
어.
아빠는 줬잖아.
너도.
아빠는.
아니, 가위바위보 둘이 해야지.
어. 가위바위보. 와, 또 나냐?
아, 나 먹으려고 했는데.
에휴, 가위맨, 가위보, 가위맨, 가위보, 가위맨.
아, 그럼 먹어줄래? 오케이, thank you. 가위바위보.
뭐? 나 한 입도 안 먹을 거야.
가위바위보. 가. <laughs> 너 이번에 백 퍼센트 먹는다. 가. 야, 얘 왜 이렇게 먹어? <laughs> 야, 니 이거도 먹고 저도 먹고. 뭐야, 니는?
왜 우리 둘이?
아니, 우리 둘이지.
아!
<laughs> 가위바위보.
예비베비 오!
안 먹는
아니.
먹고 싶으면 그냥 먹어도 돼.
저, 저 이제 아예 안 먹을 거니까 조성이 그냥 깨게.
가위바위보 안 먹으면. <laughs> 다시 뺄 날이 바로 앞이다. 바로 뺄 순간이 바로 앞이야.
오!
아! 역시 먹는 날이.
내가, 내가 맞지? 내가 바로 뺀다 그랬지. 아유.
기다려봐.
어.
아유, 또 뺄 걸 뭐하러.
네.
어, 니네 일단 주먹을 좋아하나 보다. 이제 보호 위주네.
야! 야, 주먹은 남자지.
어!
어, 주먹으로 때릴 수 있거든.
알았어.
때릴 수 있어.
알았어, 알았어. 자, 가위바위보. 야, 니 남자는 뭐 주먹으로 하지 않아. 니네, 야, 이 양아치네.
에이, 모두 될 수 있어.
야, 남자는?
아니, 아니, 아니.
남자는?
아!
아, 남자 보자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남자는 주먹? 남자는 보자기? 오케이. 가위, 가위바위보.
난 가면 된다. 오!
이거 양아치네.
야,
양아치네.
이러고 아빠도 했어야죠.
아, 양아치네. 알았어, 아빠 먹는다. 아.
자, 드링킹 갑니다.
그.
그 승자는 나.
안녕.
아빠 이거 오렌지야. 홍삼일 수도 있어.
오렌지야. 홍삼 아니야.
뭐?
그럼 야, 홍삼을 너네한테 주겠냐? 애기들한테? 홍삼을 주면 아빠한테 줬겠지.
아빠도 좋지.
안 줬어. 들어갑시다.
너 시장 또 맛집 찾아봐?
어.
어, 오케이.
아니, 여기가 무슨 시장이야? 시먼, 아, 시먼딩이다, 여기가.
이건데?
시먼딩. 어. 아까 말했던 아빠 번화가 있지. 가보면 될 것 같아. 가자, 시먼딩. 깜짝이야. 난 누가 너 그거 먹으라고 준 줄 알았어.
진짜 나. 아, 이거 웃겨 죽겠네.
와와와와와. 이빨 엿을 들어간다. <laughs> 아, 노포토네.
이렇게 됐고 이렇게.
잠시만요. 몸짱 아저씨? 저건 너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저거 형아가 할 수 있어?
아, 연습을 많이 하면 되지. 와. 어, 잘한다, 잘하기는. 내가 찍고 있어.
형아가
와, 멋있다. 근데 기범아, 진짜 세상에는 다양한 직업의 사람들이 있지 않아? 와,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할 수 있다고 손 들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번 도전자는 접니다. 아하.
와, 대단하다. 얼마나 무서울까, 저게. 와. 와, 소리 질러. 아, 멋있다. 와.
아니, 나 순간.
깜짝 놀랐어. 어떻게 하지? 어.
지금은 호텔, 호텔에 가겠습니다.
지금은 맞아요. 근데 여기는 시먼딩이라는 명동 같은 시장을 구경하고 시내를 구경하고 이제 어디로 간다고요?
호텔!
호텔. 오케이, let's go. 기범이가 안내해 줄 겁니다. 가자. 아, 너도 지도 보고 싶어?
응.
오케이. 그럼 일단 정확한 위치를 표기하기 위해서 얘를 팔자로 만든다.
팔자가 못 맞는데.
팔자를 이렇게 나침반의 정확도를 올리는 거야. 자, 다음은 우리 숙소가 궁금한 거잖아.
응.
자, 여기 파인더스 호텔 경로 걸어서 걸어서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이제 알겠지? 아이.
네, 신.
야, 뭐 포켓몬 트레이너 같은데. 여기는 약국. 빠르게 여기 한 바퀴 돌아서 가자.
여기부터?
황금보살. 어.
여기 이거 지도가 이렇게 떠있네?
아, 그때는 이거 두 번 누르면 한 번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서 어, 됐다. 어, 맞아. 잘 찾아가고 있네, 주혁이가. 주혁이 확실히 포켓몬고 이런 거를 해서 그러나? 잘하네. 여기?
내가 말했던 것도 맞아?
어, 맞네. 파인더스 호텔. 들어가자. 너네 어떻게 갔냐? 어, 어쨌든 잘 찾아왔다. 어. 저희는 파인더스 호텔 팔백이십칠 호에 묵고 있습니다. 벨은? 어, 벨은 이거네요. 문 열어줘요. 문 좀 열어요.
야, 모르는 사람은 공격하지 마.
아, 뭘 모르는 사람이야. 야, 씨. 야, 열어, 씨.
아빠, 아빠, 아빠랑 목소리가 좀 달라가지고.
야, 뭘 달로. 어디. 일부러 그랬지. 자, 여기는 여기 침대 한 칸, 옷걸이, 샤워실. <laughs>
저 근데
자, 화장실은 이렇게 누가 씨를 싸고 그냥 그대로 놔뒀네요.
아빠고요.
아, 나야라고? 나 아까 버튼 눌렀는데.
내가 이렇게 안 따라 안 된다고. 아, 야, 몰라.
아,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아! 야, 쉬는 거야? 이거 누구 뒤지기 때리는 거야? 어? 어? 야, 쉬는 거 맞아? 아! 아! 어.
엄마.
그렇게 슬피 울었다고 한다. 어디야?
여기 바로 앞.
어, 그쪽? 오케이. 이건 뭐야? 케이크인가? 아, 이거 우리 그거네. 우, 제주도에서 먹었던, 어, 푸딩.
우유 푸딩? 어, 맛있겠다.
어. 하나 사줘?
어.
그럼 뭘 물어보는 거야? 뭐 물어볼 게 있나? <laughs> 그치. 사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참나. 신기하네.
번역기가 있으면 이 사람의 말을 좀 들어보고 싶어.
그치? 번역기 프로그램 깔아줄까?
어, 아, 진짜 궁금해.
알았어. Raspberry one, please.
Fifty-five.
Yes.
You wanna eat now?
Yes, eat now. Yes. One more, please. Spoon one more. Thank you.
One hundred forty-five.
谢谢.
谢谢.
어떻게 돈을 받았어? 다시.
어?
먹어볼래?
어, 한 입 먹어볼게. 슝. 음. 뭐 신선해. 상큼해. 그냥 순두부 같아. 우리 그때 먹었었던 거랑 좀 비슷해. 완전 똑같진 않지만.
응? 두부.
맞아. 그냥 순두부 맛이야. 그치? 야, 약간 많이 샀으면 큰일 날 건 아니었어?
혼날 뻔했어.
<laughs>
왜 이렇게 조그매?
아, 그래도 새콤한 게 있어서 다행이지 않아? 그거라도 없었으면 큰일 났지 않아?
어.
그치?
쿠키가 괜찮을 수도.
어, 고모나 엄마가 좋아할 맛이지.
어머니 예쁜 거.
어. 특이한 거. 또 새로운 거 먹으러 찾으러 가봅시다. 어?
감사합니다가 쎄쎄요.
어, 맞아. 쎄쎄. 쎄쎄쎄. 그래서 쎄쎄쎄가 나왔나? 짜잔. 여기가 뭐였지? 시, 뭐, 흥시, 흥시, 뭐서? <laughs> 아니.
아빠 나 사진 찍어.
알았어. 자, 사진 찍는다.
아, 가자.
하나, 둘, 셋. 찍는다. 둘, 둘, 셋. 오케이. 아, 나 한 번만 같이 찍고 그럼 나.
빨리 일단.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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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랄랄랄랄라.
동영상이네.
어. 아, 근데 이거 누르면 사진 찍히거든.
에, 에,
야, 이걸 다 가리면은 그냥 숙소에서 이러고 찍지. 저 뒤에 저 배경이.
응.
기다려. 너네 여기서 기다려. 내가 할게. 그렇지. 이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아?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니야?
근데
아, 여기가 옛날에 막 시장이랑 뭐 이런 거라는 것 같아.
와, 우리 만드는 기계다.
이거 그거잖아. 우리 한국에도 있잖아, 이런 거.
이거 내가 만들어.
옷 만드는 거. 어, do not touch. 건들지 마시오. 어, 여기 뭐 있다. 아, 여기가 뭐냐면은 천구백팔 년에 엄청 온, 옛날에 아빠가 태어나기, 할아버지가 태어나기도 전에 지은 팔각형 구조의 대표 명소로 팔각형 전시회 찻집 시장 극장이 있대.
그래.
오케이. 자, 주혁아, 잘 봤다.
가자.
어. 어, 이거 카카오잖아.
뭐지?
얘네.
뭐지?
아, 아니다. 라인이다, 라인. 네이버 라인. 카카오가 아니라.
음.
여기 대만은 네이버 라인이, 우리는 카카오톡 쓰잖아.
응.
여기 사람들은 네이버 라인 많이 쓴대. 사람들 여기 왜 들어가지? 아, 여기 약간 다이소 같은 건가?
근데?
어, 맛있겠는데? 이거 두 개.
아빠 뭐 먹을 건데?
둘 중에 하나.
와, 바위보.
야, 이 뭐. 어떤 거 고를 거야?
딸기 먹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하나, 둘, 셋. 그냥 돈돈. 여기 이름 자체가 돈돈이란 곳이네. 음.
오, 상큼해.
어, 상큼해. 맛있어. 어때, 주혁아? 상큼해?
난 달고 맛있어.
음, 맛있다. 괜찮다.
주혁이랑 아빠는 신거 좋아하잖아.
음. 음.
이것도 달콤해.
음. 아빠, 아빠 이제 레몬을 먹기 시작했거든?
진짜 맛있어.
너 아직 딸기 못 먹었지? 먹어봐. 진짜 더 맛있어. 응.
어때? 훨씬 맛있지?
탕후루, 탕후루.
아, 탕후루 느낌 나지? 맞아. 음. 맛있네. 이거 사람들 많이 오는 이유가 있네. 그것은 왜일까요? 왜일까요? 도대체 왜일까요? 왜일까요? 왜 딸기의 맛이 안 느껴질까요? 기범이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나 달콤해.
음.
시지가 않아.
자, 또 다른 거 찾아 먹으러 가보자.
음!
음. 어, 다 도망가.
왜?
그 사람들이 온 거야. 여기서 장사하지 말라고 불법.
어,
아, 근데 대만은 진짜 또 와도 되겠지.
어.
먹을 게 볼 게 되게 특이한 게 많네. 야생 치코리타 나온다고? 느낌이? 와. 그러니까. 그래도 이런, 이런 골목은 낯설다. 전통 시장이래. 그래서 길거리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도 많고, 만두, 옥수수 이런 것들도 다 싸고 맛있대. 찾아보자. 싸고 맛있는 거. 오, 야, 여기 멋있다. 다화제, 이거 디화제인가 다화제야?
다 와야 돼.
디화제. 야, 뭐야 이거. 이 줄. 와.
뭐야?
이거 뭐 복권 당첨이야? 여기? 뭐야? 뭐 무료로 나눠줘? 왜 이래? 아, 뭐 기도하는 거를 기다리는 거야 지금 다들? 기도하는 걸 기다리는 거야? 여기서? 진짜야, 기도하는 거야. 사원이야 여기. 와, 이거는 이 사원은 젊은 연인들이 주로 기도하러 오는 곳이래. 수호신과 여러 불교신들을 하는데 어쨌든 젊은 사람들이 연인이 서로 뭐 오랫동안 사랑하게 해주세요 이런 거겠지? 근데 나이 드신 분도 되게 많은데. 와, 저 만두 하나 먹어볼까?
어, 일단 만, 만두?
한 개.
한 개, 그래. 아니, 나, 나, 나.
네, 이게 맛있대잖아 사람들이. 이 만두가. 어, 아, 이 빵이네. 빵 먹어볼래? 어때? 맛이 어떻다고?
달콤한 슈크림인데, 거기 안에 상, 상큼한 오렌지를 너무 맛있어.
어. 어. 아.
아, 먹어봐, 아빠 먹어봐.
알았어. 한번 먹어볼게. 좋아, 님 맛이 어때? 뭐, 얘 먹어보지도 않았어.
맛있습니다.
아.
뜨거워.
뭐, 풀빵 같은 느낌이라서.
이제 황해꼴로 찍어.
어. 오케이. 알겠어. 아, 여기가 바로 화장실입니다.
네?
화장실.
별로 얼탱이가 없네요.
<laughs> 네, 사실 여기 주차장이긴 한데 우리한텐 그냥 화장실일 뿐입니다. 여행객들 쓸 수 있게 하는 화장실은 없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주차장 있는데 찾거나 그래야 될 것 같아. 주차장이나 이런데. 아. 그리고 방금 경찰분들이 영어를 못하니까 따로 영어 굳이 할 필요 없이 바디랭귀지로 쉬 한다고 하면 돼. 기범이가 한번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
바디랭귀지. 아, 하는 척을 해야지. 뭐, 이 힙합이지, 이거. 쉬! 이거.
힙합, 힙합, 힙.
어? 지혁이가 보여주겠습니다. 바디랭귀지로 쉬. 어? <laughs> 맞아. 정답. 이러면 무조건 찾을 수 있지. 무조건.
야, 그럼 똥 싼 다음에 바지 내리고.
어, 그렇지. 앉아야지. 그러면 이래야 돼. <laughs> 야, 이러면 백 퍼센트 찾을 수 있지. 그렇지? 어. 맞아. 아, 자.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대만 여행 꿀팁 하나 전해드리고 갑니다.